반갑습니다. 코인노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삼 일 국내 최초 페이백 플랫폼 테더맥스에서 비트겟 수수료 팔천만 원 돌려받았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얘네 커미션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도 아니고 무려 오십오 퍼센트짜리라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코인노트입니다. 비트겟 셀퍼럴 찾고 계신 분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세상에 다신 없을 referral 정보를 찾아왔거든요. 사실 셀퍼럴이든 payback이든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내가 쓰는 referral 코드가 몇 프로짜리 커미션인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환급률 높은 거 좋습니다. 돌려받는 게 어디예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다 좋습니다. 근데 커미션이 높지 않다면? 커미션 삼십 퍼센트짜리 코드랑 오십 퍼센트짜리 코드가 있습니다. 똑같이 비트겟이고 구십 퍼센트씩 돌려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딜 써야 될까요? 당연히 커미션 높은 걸 쓰는 게 우리한테 이득이겠죠? 제가 먼 미래는 몰라도 당장은 잘 압니다. 지금 당장은 여기가 좋아요. 테더맥스라고 하는 referral 환급 플랫폼인데요. 여기가 지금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에 referral 페이백 구십구 퍼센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방금 전에 제가 말했어요. payback만 보지 마시고 커미션을 보라고 말이죠. 얘네 커미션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도 아니고 무려 오십오 퍼센트짜리 코드라는 겁니다. 여기서 구십구 퍼센트 환급해 주니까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수수료는 오십사 점 오 퍼센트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게다가 수수료 할인 오십 퍼센트도 그대로 들어가죠. 그래서 지금 여기 referral 코드를 쓰시면 수수료 할인이 총 칠십칠 퍼센트나 들어갑니다. 원래 수수료 만 원 냈으면 이제 이천삼백 원만 내면 되는 거죠. 오천 원 중에 이천칠백 원 돌려받는 거니까 말이죠. 테더맥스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referral 코드로 사람을 모아서 돈 버는 인플루언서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 추천인이라고 하죠. 일반적인 추천인들은 사람들 가입시키고 사람 한 명당 수수료를 많이 가져갑니다. 근데 테더맥스는 사람들 가입시키고 referral 돌려주는 대신에 많은 사람들한테 조금 조금씩 가져가는 거죠. 그럼 반대로 생각했을 때는 어떨까요? 일반인들 입장에서 볼 때는 수수료 할인도 되죠? referral까지 구십구 퍼센트 돌려준다고 하죠. 그 대신에 내가 냈던 수수료가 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테더맥스한테 오십 원만 주면 사천구백 원을 돌려준대요. 저같이 매매 많이 하는 사람들은 눈에 불을 켜고 환영할 수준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커미션이 높은 데서 referral 페이백 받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이들이 사용하는 referral 코드를 쓰면 되는 거죠. 네이버나 구글에 테더맥스 치고 들어오셔서 여기 추천 거래소로 들어오세요. 그러면 비트겟이 바로 보입니다. 지금 가입률이 구십팔 퍼센트로 되어 있는데요. 제가 예상하기로 아마 앞으로 한 삼백 명 정도만 차면 가입이 마감될 것 같습니다. 지금 만 이천 명 정도 가입했다고 하니까 말이죠. 여기 페이백 신청하기 누르시면 이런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비트겟 계정이 없는 분들은 페이백 계정 만들기 누르셔서 가입하시면 되는데요. 만약 원래 비트겟 계정을 쓰고 있었다, 근데 여기로 referral 코드를 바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페이백 계정 만들기 옆에 있는 파란색 버튼 눌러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이미 계정이 있다는 버튼을 누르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 이거는 이제 원래 계정이 있는 사람들이 페이백 계정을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놓은 겁니다. 유튜브로 보면서 하셔도 되고 글로 보면서 하셔도 돼요.
과정이 어렵지는 않으니까 저 같은 분들도 뚝딱 하실 거예요. 이렇게 가입하시면 이제 그 계정으로 매매할 때마다 테더맥스한테 referral 수수료가 쌓이겠죠. 그러면 테더맥스에서 자기가 받은 수수료에서 일 퍼센트만 빼고 여러분 계정에 얼마 받아가야 되는지 적어놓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받아가야 되는지는 여기다가 조회를 해보시면 돼요. 여기에 유아이디를 적으시면 이렇게 얼마 환급받을 수 있는지가 나옵니다. 제 거 유아이디 보시면 육만 불 누적됐다고 하고 남은 게 이천오백 불 있다고 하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테더맥스 referral 코드 쓰면 받아간 수수료가 육만 오천 불이고 아직 안 받아간 수수료가 이천오백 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적은 지금까지 받아간 거 총액, 남은 페이백은 아직 받아가지 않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페이백 신청할 때 남은 금액이 백 불 이상 쌓였으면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 쌓인 수수료는 육 개월까지 보관된다고 하니까요. 가입하고 나서 여기서 돈 안 받아가지 마시고 저처럼 꼬박꼬박 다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이거 하나만 알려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페이백 테스트라고 여기 들어오면 할 수 있는 테스트인데요. 내 매매 성향에 맞춰서 삼십 일 기준으로 얼마나 환급받을 수 있는지 알려준다고 합니다. 여기다가 지금 쓰는 거래소랑 시드, 레버리지 이런 거 쓰시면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계산해서 알려준다고 하니까요. 내가 보통 얼마나 쓰는지 확인도 할 겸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얘기 꺼내봤습니다. 오늘 영상 정리하겠습니다. referral 수수료 환급은 일단 있으면 무조건 좋다. 대신 좋은 조건을 받고 싶다면 referral 코드에 커미션이 몇 프로짜리 코드인지 그리고 payback률이 얼마인지 확인이 필요하다. 이 영상이 여러분 매매하시는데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수수료 못 받았던 분들 계시다면 오늘을 기점으로 환급 받으시면서 여러분 매매 인생이 조금은 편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코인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